그것은 단순히 한 끼 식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임현화의 영혼을 채우고 그녀가 믿어왔던 모든 것을 뒤흔드는 충격적인 진실의 시작이었습니다. 국경을 넘어 국정원 NIS에 발을 디딘 순간 임현화는 심장이 얼어붙는 듯한 공포에 사로잡혔습니다. 북한에서 떠돌던 유언비어, 즉 탈북자들은 NIS에 끌려가 독방에 감금되고 잔인하게 고문당한다는 이야기가 머릿속을 맴돌았기 때문입니다. 그녀의 짐이 압수되는 순간 최악의 시나리오가 현실이 될 것만 같았습니다. 손에서 휴대전화와 개인 소지품이 사라지자 그녀는 이제 모든 통제력을 상실했고 알 수 없는 운명에 완전히 내던져졌다는 절망감에 휩싸였습니다. 하지만 곧이어 펼쳐진 광경은 그녀의 예상을 완전히 뒤엎었습니다. 식사 시간이 되자 눈앞에 놓인 음식들은 믿을 수 없을 정도로 푸짐했습니다. 생전 처음 보는 김밥, 매콤한 제육볶음, 뜨끈한 미역국, 그리고 깍두기가 식탁을 가득 채웠습니다. 임현화는 김밥이 무엇인지조차 알지 못해 어리둥절해했고 같은 방을 쓰던 친구가 김에 밥을 싸서 먹는 법을 알려주자 비로소 낯선 음식을 입에 넣었습니다. 그녀의 눈은 휘둥그레졌습니다. 이게 대체 뭐지? 친구의 설명이 없었다면 아마 평생 그 맛을 몰랐을 것입니다. 그 순간 김밥과 제육볶음이 입안에서 터뜨리는 맛의 향연은 그녀의 혀를 마비시키는 듯 했습니다. 북한에서 고기라 불리던 인조고기와는 차원이 다른 진짜 고기의 품위는 그녀에게 엄청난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세상에 이런 맛도 있었구나. 임현화의 입에서는 저절로 탄성이 터져나왔습니다. 너무 맛있어서 눈물이 나올 지경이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 모든 음식을 배가 부를 때까지 마음껏 먹을 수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녀는 북한에서 살이 찌는 것이 부의 상징이었기에 남들이 한 번 먹을 때 두 번, 세 번 접시를 채우며 살을 찌우려 노력했습니다. 더 먹을 수 있다고? 이 한마디는 그녀의 지난 삶을 송두리째 흔드는 듯 했습니다. 북한에서는 물, 불, 쌀 이 세 가지가 생존의 전부였고 고기는 특별한 날에나 맛볼 수 있는 귀한 존재였습니다. 산모가 아니면 미역국조차 꿈꿀 수 없었던 그녀에게 이 모든 것은 마법과도 같았습니다. NIS 직원은 북한에서 떠돌던 고문 이야기가 모두 거짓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임현화는 자신과 친구들이 수십 년간 속아왔다는 사실에 분노와 허탈감을 동시에 느꼈습니다. 대체 왜 우리에게 이런 진실을 숨겼을까? 우리가 무엇을 위해 그렇게 살았을까? 그 답을 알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큰 질문은 동료의 입에서 터져나왔습니다. 이게 혹시 함정 아닐까요? 이 한마디는 단순한 의심을 넘어 과연 이 모든 호의 뒤에 숨겨진 한국의 진짜 의도는 무엇일까 하는 근본적인 호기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과연 이 풍요로움은 진실일까요? 아니면 더욱 교묘한 덫일까요? 이 모든 것이 거짓이 아니라면 앞으로 그녀에게 펼쳐질 한국에서의 삶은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이 질문의 답은 다음 이야기에 이어집니다. 첫 식사의 충격과 진실에 대한 의문이 채 가시기도 전에 임현아와 75명의 탈북민들은 국정원 숙소로 안내되었습니다. 그녀는 여전히 북한의 유언비어가 뇌리에서 떠나지 않아 불안했지만 눈앞에 펼쳐진 광경은 또다시 그녀의 모든 상식을 뒤엎었습니다. 방은 깔끔하게 정돈되어 있었고 예상치 못한 물건들이 그녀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TV가 있었고 심지어 냉장고까지 구비되어 있었습니다. 냉장고 문을 열자 북한에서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다채로운 간식과 시원한 생수가 가득했습니다. 폭신하고 아름다운 이불과 베개는 마치 꿈속에서나 보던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이게 정말 꿈이 아니란 말인가? 임현아는 연신 스스로에게 되물었습니다. 북한에서는 물, 불, 쌀 이 세 가지가 생존의 전부였고 전기조차 귀해 밤에는 암흑 속에서 지내야 했습니다. 냉장고는커녕 제대로 된 이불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곳 대한민국 국정원에서는 이 모든 것이 당연하다는 듯 주어져 있었습니다. 같은 방을 쓰던 친구들과 함께 냉장고에서 시원한 물을 꺼내 마시고 난생 처음 구는 과자 봉지를 뜯어 입에 넣었을 때의 그 짜릿한 행복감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와, 세상에 이런 시원한 물도 있구나. 친구의 탄식에 임현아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녀는 문득 깨달았습니다. 북한에서 늘 그녀를 괴롭혔던 알 수 없는 별표 별표 놓칠까 봐 두려움, 체포 애모, 별표 별표 이 바로 이런 삶이었음을 자신이 알지 못했던, 감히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더 나은 삶이 존재한다는 막연한 두려움이 이제 현실로 다가온 것입니다. TV를 켜자 수많은 채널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북한에서는 오직 하나의 채널, 김정은 선전 방송만이 전부였는데 이곳에서는 내가 보고 싶은 프로그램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다니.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자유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녀는 채널을 이리저리 돌려보며 새로운 세상에 대한 갈증을 느꼈습니다. 그날 밤 잠자리에 들기 전 베개 밑에서 우연히 낯선 책 한 권을 발견했습니다. 표지에는 알 수 없는 그림이 그려져 있었고 그녀는 이것이 무엇인지 짐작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 뭔가 비밀스러운 것이 숨겨져 있는 듯한 느낌에 그녀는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이 책은 대체 무엇을 의미할까? 며칠간의 신원조사와 적응기간이 끝난 후 임현아는 75명의 동료들과 함께 하나원으로 향했습니다. 국정원에서의 짧은 시간은 마치 거대한 미지의 세계를 살짝 엿본 것에 불과했습니다.
이제 그녀의 진정한 한국에서의 삶, 그리고 그 속에서 마주할 놀라운 세상이 하나원에서 시작될 것이었습니다. 과연 하나원은 그녀에게 또 어떤 새로운 경험과 도전을 안겨줄까요? 국정원에서 하나원으로 거처를 옮긴 임현화는 또다시 예상치 못한 광경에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바로 하나원 안에 교회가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북한에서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종교라는 개념, 그것도 마음껏 신앙을 가질 수 있는 자유가 이곳에서는 너무나 당연하게 존재했습니다. 이것은 기적이야. 그녀는 탄식했습니다. 아침이든 새벽이든 원하면 언제든 기도할 수 있다는 사실은 그녀에게 이루 말할 수 없는 감동으로 다가왔습니다. 북한에서는 종교를 아편이라 부르며 일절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만을 숭배해야 했던 그녀에게 교회의 존재는 자유의 숨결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녀는 혹시나 꿈일까 봐 자신의 볼을 꼬집어 보기도 했습니다. 하나원에서의 생활은 매 순간이 새로운 배움의 연속이었습니다. 특히 외부 견학 프로그램은 그녀의 눈을 휘둥그레지게 만들었습니다. 그녀는 마치 어린아이처럼 모든 것을 스펀지처럼 흡수했습니다. 간호사 직업 체험을 위해 방문한 병원에서는 상상 이상의 현대적인 의료시설과 위생적인 환경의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북한의 열악한 병원 환경과는 극명한 대비를 이루는 모습이었죠. 하지만 무엇보다 그녀를 전율케 한 것은 바로 현대차 공장 방문이었습니다. 세상에 끝이 보이지 않아. 이 거대한 건물이 전부 자동차 공장이라고? 공장의 거대한 규모에 그녀는 압도당했습니다. 끝없이 펼쳐진 생산 라인과 정교하게 움직이는 로봇팔들은 마치 미래 세계에 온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북한에서 들었던 남조선은 차도 별로 없다는 허황된 선전과는 달리 고속도로를 가득 메운 수많은 차들은 그녀가 믿었던 모든 거짓말을 산산조각 냈습니다. 그 도로들은 마치 자동차들의 강물 같았고 쉴 새 없이 흐르는 물줄기처럼 끝없이 이어졌습니다. 점심시간, 공장 식당에서 제공된 만두는 그녀에게 또 다른 충격과 기쁨을 선사했습니다. 손바닥만한 크기의 속이 꽉 찬 만두를 1인당 5개씩이나 준다니. 북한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던 회사에서 노동자에게 이렇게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음식을 무료로 제공한다는 사실 자체가 믿기지 않았습니다. 배불리 만두를 먹는 노동자들의 행복한 표정에서 그녀는 자유와 풍요가 만들어낸 진정한 만족감을 보았습니다. 그들의 얼굴에는 피곤함 대신 활기가 넘쳤고 함께 식사하는 모습은 마치 가족 같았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행복과 꿈같은 자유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대한민국에 입국한 지 한두 달 만에 전 세계를 강타한 코로나19 팬데믹이 터진 것입니다. 마치 저주처럼 갑작스럽게 찾아온 바이러스는 모든 것을 멈춰 세웠습니다.
모든 외부 활동이 전면 봉쇄되었고 그녀가 그토록 기대했던 견학 프로그램들은 줄줄이 취소되었습니다. 막 피어나려던 희망과 미래에 대한 설렘은 순식간에 꺾였고 그녀는 깊은 실망감에 빠졌습니다. 탈북민으로서 새로운 사회에 융화되려는 그녀의 노력이 갑작스러운 저주로 인해 가로막힌 것 같았습니다. 한국에서는 아무것도 확실한 것이 없다고 했던 하나원 교관의 말이 비수처럼 그녀의 가슴에 박혔습니다. 그녀는 이제 예측 불가능한 미래 속에서 자신의 자리를 찾아야 했습니다. 이 갑작스러운 시련 앞에서 그녀는 과연 어떻게 자신의 꿈을 이어나갈 수 있을까요? 이 상황에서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대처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그런 북한의 현실과는 달리 대한민국에서 처음 듣게 된 인사말은 그녀에게 또 다른 문화 충격이었습니다. 밥 먹었지? 라는 말이 북한에서는 먹을 거 없으니 그냥 가라는 냉정한 의미였지만 한국에서는 식사하셨어요 라는 따뜻한 배려의 인사말이라는 것을 깨달았을 때 그녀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놀라움과 감동을 느꼈습니다. 그 흔한 인사말 속에 담긴 한국 사회의 풍요로움과 타인에 대한 배려가 고스란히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북한에서 삶의 가장 중요한 세 가지 요소는 밥, 물, 불이었습니다. 이 세 가지를 확보하는 것이 생존의 가장 큰 과제였죠. 그러나 한국에서는 이 모든 것이 너무나 당연하게 그리고 넘쳐나게 존재했습니다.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 깨끗한 물을 마시고 따뜻한 불로 요리를 할 수 있으며 흰쌀밥을 배불리 먹을 수 있다는 사실이 그녀에게는 꿈만 같았습니다. 이러한 놀라움은 비단 일상생활에만 그치지 않았습니다. 현대자동차 공장에서의 견학은 북한의 열악한 노동 환경과 극명한 대비를 이루며 그녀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북한에서는 군인들이 변변한 안전장비 하나 없이 맨몸으로 위험천만한 작업장에 내몰리는 것이 다반사였습니다. 마치 별표 별표 전쟁터 별표 별표에 나가는 것처럼 말이죠. 그러나 현대자동차 공장에서는 작업자 한 명 한 명이 최첨단 안전장비로 보호받으며 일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게 바로 대한민국의 국격이고 경제력이구나, 그녀는 감탄했습니다. 노동자의 안전과 복지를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기업 문화는 북한에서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북한에서 자신이 보낸 청춘 시절이 거짓 선전과 허황된 약속들 속에서 얼마나 허비되었는지 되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정말 내가 그들의 거짓말 때문에 내 소중한 청춘을 송두리째 날려버린 것일까? 이 질문은 그녀의 마음속에 깊은 울림을 남겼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북한 사람들은 왜 이러한 거짓을 믿을 수밖에 없었을까요? 다음 이야기에서는 북한 주민들이 외부 정보를 어떻게 접하고 그 속에서 어떤 진실을 찾아내는지에 대해 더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우리가 방금 살펴본 극명한 현실은 임현화 씨가 대한민국에서 누리고 있는 삶이 얼마나 기적 같은지를 더욱 부각시킵니다. 그녀는 매 순간 감사합니다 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살 정도로 지금의 이 행복한 삶이 꿈만 같다고 표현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이 되었다는 그 순간의 벅찬 기쁨은 어떤 말로도 형언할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북한에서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기본적인 것들, 즉 깨끗한 물, 안정적인 전기, 심지어 원하는 직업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다는 사실까지 이 모든 것이 그녀에게는 매일매일 펼쳐지는 별표 별표 마법 별표 별표이자 별표 별표 기적 별표 별표이었습니다. 그녀는 비행기에서 처음 본 서울의 밤하늘을 잊을 수 없다고 말합니다. 김정은이 남한을 불바다로 만들겠다고 떠들었지만 이미 남한은 스스로 빛나는 불바다더군요. 그걸 보고 내가 뭘 더 하겠어 하는 코웃음이 나왔습니다. 북한에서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다채로운 불빛과 넘쳐나는 차량 행렬은 그녀에게 충격과 동시에 벅찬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물론 일부에서는 탈북민들을 향해 덤살 부리지 마라, 쇼하는 거 아니냐는 비난의 목소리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단호하게 반박합니다. 겪어보지 않으면 절대 알 수 없는 고통과 희생이 있습니다. 단지 이곳에 와서 편안한 삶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북한에서 겪었던 그 모든 고난을 이겨내고 얻어낸 소중한 삶이죠. 그녀는 자신이 겪은 실제 경험을 통해 이러한 비난이 얼마나 현실과 동떨어져 있는지를 역설합니다. 국정원 조사를 앞두고 탈북민들 사이에 퍼져 있던 고문설에 대한 소문은 그녀를 공포에 떨게 했지만 막상 도착한 곳에는 안락한 아파트와 따뜻한 식사, 그리고 친절한 조사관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얀 쌀밥에 볶은 고기, 그리고 처음 맛본 김의 고소함은 그녀에게 이루 말할 수 없는 행복을 선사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식사가 아니라 자유와 풍요를 상징하는 첫 경험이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한국에서 안락한 삶을 사는 것에 만족하지 않습니다. 대한민국 사회의 일원으로서 받은 만큼 돌려주고 기여하고 싶다는 깊은 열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의무감이 아니라 진심으로 이 사회에 대한 고마움과 소속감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한 개인의 삶을 넘어 분단된 한반도의 비극적 현실과 미래에 대한 깊은 질문으로 이어집니다. 그녀는 문득 북한에 남아있는 사람들을 생각합니다. 그들도 언젠가는 임현화 씨처럼 자유롭고 풍요로운 삶을 경험할 수 있을까요? 한반도 통일은 과연 실현될 수 있는 꿈일까요? 그리고 그 미래는 어떤 모습일까요? 이 질문은 우리 모두에게 던져지는 무거운 과제입니다. 그녀는 현대차 공장에서 본 노동자들의 모습에서 또 다른 놀라움을 경험했습니다.
북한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안전장비와 편안한 환경 속에서 일하는 노동자들을 보며 이것이 바로 대한민국의 국격과 경제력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녀의 삶이 매 순간 감사합니다로 가득 찬 것처럼 우리 역시 주변의 작은 기적들에 감사하고 있는지 되돌아볼 때입니다. 임현화 씨는 담담하지만 단호한 어조로 이야기합니다. 언젠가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저는 군인이 아닌 자유로운 시민의 모습으로 돌아갈 것입니다. 이 말은 단순한 희망을 넘어 북한 주민으로서 겪었던 아픔을 딛고 일어선 한 인간의 강렬한 의지이자 다가올 통일의 날에 대한 간절한 염원이 담겨 있습니다. 과연 그녀의 이 간절한 소망은 현실이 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우리는 그녀의 미래를 함께 만들어갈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여러분의 마음에 달려 있습니다. 하지만 이현아 씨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과연 대한민국은 탈북민들에게 완전한 천국일까요? 그녀의 눈에 비친 대한민국은 분명 희망의 땅이지만 탈북민들이 이 사회에 완전히 통합되고 진정한 행복을 누리기까지는 여전히 많은 도전과 장벽이 존재합니다. 문화적 차이, 언어의 장벽, 사회적 편견, 그리고 경제적 어려움까지 보이지 않는 곳에서 그들은 끊임없이 고군분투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그녀의 용기 있는 고백은 우리 사회가 탈북민들을 어떻게 포용하고 지원해야 할지에 대한 중요한 숙제를 던져줍니다. 단순히 정착 지원을 넘어 그들의 아픔을 공감하고 대한민국 사회의 일원으로서 자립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우리의 역할일 것입니다. 그녀의 마지막 말처럼 언젠가 군인이 아닌 자유로운 시민의 모습으로 고향으로 돌아가겠다는 염원이 현실이 되려면 통일이라는 거대한 과제를 넘어 우리 사회 내부의 통합과 포용에 대한 깊은 성찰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은 이현아 씨의 이야기를 통해 무엇을 느끼셨나요? 대한민국은 탈북민들에게 어떤 의미라고 생각하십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솔직한 생각과 질문을 공유해주세요. 이 이야기가 한반도의 미래와 통일에 대한 의미 있는 토론의 시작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목소리가 모여 더 나은 내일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